안녕하세요. 끝장주식채널입니다. 구독자 종목 추적 분석. 이렇게 댓글로 종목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영상 올려드립니다. 계속 캔들 하나하나 의미를 담아서 제가 분석을 해드립니다. 지금까지 들어온 종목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 종목들 계속 추적 분석해서 영상 올려드립니다. 먼저 클로봇, 한화오션, 에이아이코리아 요 세 종목 보도록 합니다. 분석 방법은 네 가지 패턴입니다. 모든 종목은 첫째, 정배열에서 신고가 가고 있는 종목, 두 번째, 정배열 상태에서 쌍봉 그리고 차례대로 이평선을 깨고 내려오는 종목, 세 번째, 우리 채널에서 추구하는 역배열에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 네 번째, 신규 상장주. 신규 상장주는 상장 당일 시가 종가가 중요하다. 이평선보다 더 중요하다. 이 네 가지 패턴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웬만한 종목들은. 자, 먼저 클로봇. 클로봇은 신규 상장주죠. 신규 상장주 시가, 종가, 고가, 저가, 상장 당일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 계속 드리죠. 차트 열기가 무섭습니다. 워낙에 급등락이 심하다 보니까 클로봇 보도록 합니다. 자, 클로봇 제가 구름대 벗어나면 안 된다 말씀드렸죠. 음봉 나오고 있습니다. 고점 낮아지고, 자, 요 구름대를 깨지 않고 돌파했던 종목이 삼성중공업 같은데요. 삼성중공업 뭐 구름대 깨지 않았잖아요. 구름대 깨지 않고, 여기도 구름대 깨지 않고, 그래서 클로봇 이 구름대 하단을 벗어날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양봉이 하나가 소중하다. 요 종가가 이때 5월 13일 종가 4.6%네요. 5% 양봉 하나가 너무나 소중하다. 그래야지 요 동네로 갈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이 61선 위로 올라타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요까지 121선까지 밀릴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이 요런 케이스를 극복한 케이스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헤드앤숄더 보이다가 구름대 깨지 않고, 그렇죠. 구름대 이래 벗어나지 않고 구름대 깨지 않고 신고가 간 패턴이다 라는 겁니다. 삼성중공업도 여름 김에 같이 봐드릴게요. 뭐 벌써 봐드렸네. 자, 삼성중공업은 직전 고점 라인들 쫙 다 넘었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 상단 넘겼고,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면 직전 고점 라인, 요 라인이 중요합니다. 요 라인을 지지해주는 음봉은 괜찮다. 그리고 5일 이평선 따라 올라오고 있거든요. 급등에 따른 조정이 한 마이너스 4% 정도 나오더라도 5일 올라오는, 그렇죠. 5일평선이 우상향으로 뻗었거든요. 오늘 급등하면서 5일 이평선과 직전 고점 라인 깨지 않는 음봉은 용서해주고 다시 양음양으로 치고 가는지 한번 보도록 합니다. 삼성중공업 당연히 연기금 팔았네. 외국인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개인들 팔고 있을 거예요. 오늘. 어제는 600만 주 팔았고 오늘도 팔았을 거예요. 아, 이래 되면은 홀딩이 맞습니다. 이거는 음봉이 얼마짜리 음봉이 나오느냐가 문제인데, 가장 이상적인 거는 음봉은 5일 이평선 깨지 않는 거래량 이거보다 적은 이런 음봉 좋습니다. 이런 음봉, 양봉 거래량이 많다는 거 확실히 나오죠. 이렇게 캔들이 양봉이면 거래량도 빨간색, 그쵸? 이런 식으로 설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음봉이 최근 삼성중공업은 음봉 거래량이 적다. 여기도 좀 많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양봉 거래량이 더 많다. 그래서 일단은 홀딩이고, 이게 이제 오늘 그래도 적당히 7%짜리라서 그렇지 20%짜리 이격 크게 벌어지면 조정이 클 수 있는데 적당히 올라가고 있는 게 차라리 낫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물린 사람들 전부 다 이제 수익이에요. 수익. 그래서 더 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 홀딩. 그 다음 종목 한화오션.
한화오션. 자, 한화오션. 한화오션 이거 구름대 깨지 않았죠. 지금 원래는 한화오션하고 삼성중공업하고 같은 흐름으로 가야 되는데, 한화오션이 조금 아쉬운 게 여기 아까도 말씀드렸죠. 요때 4월 29일 음봉이 조금 깨름직하다. 그 다음에 요때 이격이 13%짜리 이격이에요. 이격이 크다. 그러니까 급등에 따른 요런 흐름이 나와버린 게 조금 아쉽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한화오션하고 삼성중공업은 아까 요거죠, 요거. 61선 깨지 않고 예전에 에코프로가 엄청 강할 때 쌍봉을 그렸음에도 불구하고 61선과 구름대를 깨지 않고 돌아서는 패턴이다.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한화오션도 여전히 홀딩입니다. 61선 돌파하고 옆으로 좀, 그러니까 이 단기 급락에 따른 횡보가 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클로봇도 삼성중공업하고 비슷한 흐름으로 갈 수, 아, 요거네요. 요거 계속 제가 왔다 갔다 하는데 좀 옆으로 좀 더 기워줘야 된다. 단기 낙폭 과대에 따른 삼성중공업 같이 신고가 가는 종목이 될 가능성이 높네요. 캔들 하나만 좀 받쳐주면 되겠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 종목은 마지막으로 AI 코리아. 이거 신규 상장주죠. 클로봇 상장 당일 시가, 주가 61선, 121선 깨면 뭐 요 자리까지 올 거니까 아직은 그 61선을 다시 깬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구름대 이거 잘 지켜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구름대 하단. 그 다음 AI 코리아.
자, AI코리아 상장 당일 고가, 시가, 종가, 저가, 저가 깼죠. 저가 깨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습니까? 올라오는 11선까지 깨버렸으니 오늘 하락이 나왔다. 그러면은 여기 올라오는 21일 평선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하다. 21일 평선 이제 상장한 지 20일 됐으니까 21일 평선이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여기 딛고 상장 당일 요 저가, 상장 당일 저가가 13,020원, 21선 딛고 13,000원 올라타면 요 상방으로 바라볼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값 반등이네요. 그럼 13,000하고 13,500원 돌파하면 상장 당일 고가까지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